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타트업 TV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조금 다른 사업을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중소기업 R&D 기획 지원 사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R&D 기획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R&D 기획은 그 국가 연구개발 사업입니다. 국가 연구개발 사업 중에서 중소기업에 맞는 중소기업 연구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기획을 지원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획이라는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한 가지는 국가 연구개발 과제에 참여를 하려면 여러분의 아이템이 약간 세계 수준의 뭔가 기술을 개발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국가 연구개발 과제에 성공할 수 있도록 세계 수준의 뭔가 아이템, 기술을 기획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, 두 번째가 연구개발 사업계획서가 있습니다. 연구개발 사업계획서는 일반 사업계획서와 다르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특히 일반적으로 우리가 창업자금을 받았던 아니면 정부기관에서 대출을 받았던 이런 분들이 썼던 사업계획서보다 훨씬 좀 난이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왜 그러냐면 기본적인 사업계획서들은 어떤 물건이나 비즈니스 모델로 사업을 했을 때 매출이 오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을 만들 건지, 그리고 그 기술이 왜 뛰어난 기술인지, 이 기술이 뛰어난지 어떻게 검증할 건지, 정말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뭔가를 만드는 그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에 상당히 깊이 있는 그런 사업계획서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기술을 응용해서 어떻게 사업화를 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 같이 반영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동안에 강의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멘토링을 하는 그런 과정들에서 한 10팀 중에 제대로 연구개발 사업계획서를 이렇게 접근해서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고, 그리고 연구개발 사업계획서를 쓰다 보면 처음에 멘붕이 안 올 수가 없습니다. 기존에 해봤던 분들은 모르겠지만, 즉 엔지니어나 옛날에 이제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참여연구원으로 하셨던 분들은 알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R&D에 대한 기술기획과 사업계획서 기획을 도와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즉 이거는 어떻게 보면 컨설팅 지원을 국가가 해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 더 3개월에 500만 원 한도라고 되어 있는데, 요 500만 원은 거의 정부 지원금이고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부담하셔야 되는 금액은 한 75만 원 정도가 됩니다. 한 달에 한 75만 원 정도를 내면 그 국가 연구개발 사업계획서를 만드는데 전문가가 붙어서 도와주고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자문 서비스나 이런 내용을 지원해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그래서 R&D 기획지원 과제 같은 경우는 선정 과제를 대상으로 R&D 기획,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술기획과 사업계획서죠. 그래서 기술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제안을 하지만 이 기술을 좀 더 R&D 사업계에 맞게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연구개발계획서 작성, 이게 이 사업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. 즉 75만 원 여러분이 주고 사업계획서 작성을 좀 지원받는 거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 사업이 가장 큰 메리트는 나중에 과제가 이제 그 사업계획서 과제 개발 종료라는 거는 연구개발 사업계획서 작성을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R&D 사업 연계 지원을 통해 여러분이 R&D 사업에 선정될 기회를 준다라고 보면 됩니다. 즉 좀 어렵죠. 23년에 여러분이 금년에 75만 원 내고 연구개발 사업계획서를 만들었어. 그럼 24년도에는 여러분이 그 중에 R&D 사업을 연계 지원하는 사업에 지원할 수가 있고, 여기서 만든 사업계획서로 또 추천 선정이 되면 또 이제 그만큼이 1억 이상이 지원금을 받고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R&D 사업 연계, 기본적으로는 연구개발 사업계획서 작성을 지원한다. 이게 포인트고, 두 번째는 R&D 사업을 연계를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선정된 과제는 연계 가능한 R&D 사업에 대해서 신청을 하게 되고 2회에 한해서 우대가 된다. 즉, 한 번 떨어져도 또 한 번의 기회를 더 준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지원 대상은 기존의 중기부 R&D 사업에 대해서 참여한 적이 없는 분들이에요. 다만 이제 이 R&D 기획 사업하고 비슷한 이런 연구만 관련된 지원이거나 아니면 인력, 장비를 빌렸던 경우는 상관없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정 전에 이제 뭐 수업 들어야 된다는 건데 뭐 그거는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. 뭐 지원 제외사항은 일반적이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이제 그 돈을 내시고 컨설팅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.5 여기 써 있죠. 정 75 선정평가. 그래서 여기 나오면 나중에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건 발표를 따로 하진 않습니다. 여러분이 신청을 하게 되면 나중에 평가를 하고 필요시 이제 온라인 평가를 하는데요. 서면 평가로 끝날 때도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선정이 되면 여러분이 기획기관에서 연구개발 사업이 정말 어렵거든요. 한번 보시면은 이거 어떻게 쓰지 하고 좀 놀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좀 해보셨던 분들이 도와주는 거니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고, 여기 뒤에 있는 가점사항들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국가 연구개발 사업에 참여할 때 받을 수 있는 가점사항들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금년에는 연구개발 좀 하기가 어려워. 하지만 내년엔 도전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고, 금년에 연구개발 사업에 도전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창업성장 기술개발 디딤돌 사업 같은 걸 도전을 하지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내년에 또 한번 내년이라면 꼭 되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 사업을 가능하면 추천해서 연구개발 사업 계획서가 어려운 만큼 꼭 여러분이 도움을 받으시면 금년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금년에 안 되더라도 내년에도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튼 직접적인 자금을 주는 건 아니나 차년도에 자금을 받을 때 여러분에게 혜택을 주는 사업이다 라고 볼 수 있고, 그걸 떠나서 연구개발을 직접 우리 회사가 하고 싶은데 기본적으로 연구개발 인력도 있지만 연구개발 과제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걸 도와준다라고 본다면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도전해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했습니다. 아무튼 연초에 바쁘고 뭔가 할 일도 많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이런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회사를 장기적으로 좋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주세요.